어, 예수님의 탄생이 정말 특별합니다. 보통 인간의 탄생과는 달리, 달리 인류의, 우리 인류의 멸, 인류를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점이 가장 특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특별한 것, 그 특별한 것 외에 다른 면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탄생은 예언대로 오셨다는 점이 정말 특별합니다. 선지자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그동안 예언해 왔습니다. 구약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사백오십육 회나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 오경의 칠십오 회, 선지서의 이백사십삼 회, 기타 백삼십팔 회, 이렇게 이 예언대로 주님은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이런 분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일 년도 아니고 수천 년 전부터, 그리고 한 사람에 의해서도 아니고 모든 선지자들과 성경을 통해서 또 한 번도 아니고 수천 수백 번 이렇게 통, 어, 번을 통해서 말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매일 했던 제사나 절기나 예물 등은 오실 주 예수님에 대한 예표입니다. 또 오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예행 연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예수님이 빠지면 그야말로 빈 껍데기뿐인 것입니다. 요셉 한 사람 이야기에 나오는 것만 예표를 풀어봐도 백 가지도 넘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기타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수많은 예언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예언이 하나도 틀림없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나실 것, 또 어디서 나실 것, 또 누구에게 나실 것, 또 어떻게 나실 것, 누가 먼저 와서 그 앞길을 예비할 것, 누구에게 또 잡히실 것, 또 어디에 묻히실 것, 그리고 어떻게 살아나실 것, 그 후에 될 일까지도 너무나 정확해서 진리를 안다면 아무리 남을 속여 자기를 그리스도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단의 미혹을 받아 적그리스도를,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한 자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이 특별한 것은 바로 예언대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남자의, 어, 처녀의 몸에서 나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에 의해서 한 예언입니다. 아기가 완전한 처녀의 몸에서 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처녀가 남자 없이 어떻게 아기를 낳겠습니까? 지금 복제 기술이 발달되어 남자 없이도 만들 수 있다고 과학자들은 장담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그런 복제 기술, 어, 복제 기술도 줄기세포 기술도 없었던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신 이 사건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사건입니다.
미국 티비 토크쇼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래리 킹에게 누군가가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과 다 인터뷰를 해왔는데 만일 전 세계 역사를 통해서 딱 한 사람만 선택해서 인터뷰하라고 한다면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러자 래리 킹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무엇을 제일 묻고 싶으냐는 질문에는 정말로 당신이 처녀의 몸에서 나셨습니까? 이것을 묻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신비한 사건이 바로 동정녀 탄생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나셨습니다. 영원전부터 계신 우리 성자 하나님께서 이제 마리아의 태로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가 되고 사라의 나이 구십 세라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되어 아들을 낳았어도 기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남자 없이 예수님을 낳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특별한 탄생은 예언대로 오셨다는 점이 첫째요. 두 번째는 처녀의 몸에서 나셨다는 것이 두 번째 점이라면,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신비요, 희생이요, 사랑이요, 겸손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낮고 천한 인간이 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해서가 아니라 이것은 사람이 짐승이 되는 것보다 더 큰 비하, 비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벌레보다 못한 우리 인간이고 볼 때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은 사람이 벌레가 되는 것보다 더 자기를 낮춘 비하의 사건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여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위대하려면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의 전기를 쓴 피어슨 박사님이 뮬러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그토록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하여 그토록 아름답고 거룩하게 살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뮬러 목사님은, 박사님, 제가 죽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언젠가 뮬러라고 하는 자아는 땅에 떨어져 완전히 깨어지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느라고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신 것은 이미 죽고 죽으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특별한 탄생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이 특별한 점, 예언대로 오셨다. 두 번째는 처녀의 몸에서 나셨다. 세 번째는 인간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기 때문이다. 네 번째는 이 탄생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요한, 오늘 요한복음, 오늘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제물로 대신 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은, 이것은 말로만 하는 사랑이 사랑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육신이야말로 온전한 실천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목장에 이리떼가 나타나 양들을 무참히 물어 죽였습니다. 양들은 놀라서 사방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아침에 주인이 양떼를 찾아 났습니다. 그런데 양들은 이리 때문에 놀라서 인기척이 나면 도망가기 바쁩니다. 강제로 한두 마리 붙잡아 보았지만 주인도 몰라보고 앙탈을 부리고 있습니다. 양들을 사랑했던 주인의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그 아픈 마음을 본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양들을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양들은, 아, 그 아들은 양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양을 찾아다녔습니다. 양을 만날 때 놀라게 하지 않으려고 양처럼 소리를 내었습니다. 양처럼 기어다녔습니다. 그렇게 해서 양을 열두 마리나 찾았지만 머리는 가시에 찔려 피투성이가 되었고 목은 쉬고 손과 발은 찢겨져 결국 아들은 양을 찾다가 입은 상처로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양이 누구이겠습니까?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 피 흘린 목자는 또 누구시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이 지구상, 이 지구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다 갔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이 특별하다는 것 또 한번 다시 새겨봅니다. 예언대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처녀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특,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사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이 특별한 다섯 번째는 지금도 특수한 형태의 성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오묘한 것은 이 글을 쓴 요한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탄생을 사람의 심령에서 일어나는 중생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거듭난다.
위로부터 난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난다는 신학적인 용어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썩고 부패한 우리 영혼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우리가 새로 태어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우리 속에서 태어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탄생이 바로 우리가 새로 태어나는 은혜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생이야말로 엄청난 복이요 신비인 것입니다. 우리 영혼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시는 중생도 작은 성탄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성탄은 역사 속에 있어, 있었지만 먼저는 우리, 소, 우리 심령 속에서 이루어져야 비로소 진정한 성탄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낮고 낮게 오셨습니다. 그렇게 낮게 오시지 않으셨다면 우리같이 누추하고 어리석고 악한, 악한 심령에 찾아오실 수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낮게 오신 아기 예수님, 요셉과 마리아 그 가난한 집에 태어나시고 태어날 곳도 없으셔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나셔서 말구유에 눕히시고 나시자마자 시기한 헤롯왕이 죽이려고 했습니다. 제사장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시험하고 노렸습니다. 그토록 예고하고 또 예고하면서 자기 땅에 오셨지만 그를 영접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보면 그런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모습은 그야말로 볼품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낮고 천하게 오신 것은 낮고 천한 우리 죄인들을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높고 귀하게 오셨다면 어떻게 우리 죄를 대신 지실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같이 누추한 심령에 어떻게 찾아오실 수 있겠습니까? 성탄절 행사라고 다 똑같은 행사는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처럼 가짜 경배자가 또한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사단은 성탄절에서 광란과 상술로 유도하여 예수님을 잊게 만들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진짜 경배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참된 경배자는 기다리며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동방박사 또 목자 등이 모두 깨어 있었습니다. 참된 경배자는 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천군천사, 박사들, 목자들 모두 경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참된 경배자는 순종하고 드리는 자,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동방왕사에 드린 예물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한 예물로서 그 앞에 순복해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새 왕이, 새 왕이, 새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심에 있어 우리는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즉 헤롯이 자기 기득권을 염려하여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듯이 높아진 교만은, 교만은 항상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제사장과 서기관처럼 성경에 능통했지만 왕이 나셨을까 찾아보거나 관심조차 갖지 않았던 그런 형식적인 죽은 믿음 역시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여관의 주인처럼 바빠서 아기 예수님이 자기 집안의 나심조차 몰랐던 세상의 일에만 바빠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 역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기로 세상에 오시듯이 지금도 맞이하는 마음의 중생의 생명으로 나타나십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역사하시던 그 성령님은 지금도 성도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즉 성령님은 마음의 골이 패인 왜곡과 무지를 메워주십니다. 교만하여 주님을 경시하는 마음을 낮추어 주십니다. 사람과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병들어 부정적인 마음을 치료해 주십니다. 망령되고 거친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셔서 그리스도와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십니다. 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 탄생하신 예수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인 것은 우리에게 오셔서 주실 은혜의 다양함을 뜻하고 있습니다. 아기의 이름이 예수라고 한 것은 구원을 주심입니다. 또 임마누엘이라고 하심은 함께 하시는 은혜입니다. 기묘자라고 하심은 또 신비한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사라고 하심은 우리의 보혜사가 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신 것은 능력을 주셔서 강하게 해 주심입니다. 영존하신 아버지이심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심입니다. 평강의 왕이신 것은 완전한 평화를 우리에게 끼쳐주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성탄이 있도록 주님을 모셔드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께서 아기 예수로 특별하게 나신 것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 특별한 은혜를 받고 계십니다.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성탄도 귀하지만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진정한 성탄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예수님을 찬양하시고 예수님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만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가 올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가장 복된 영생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탄생, 우리가 세상에서 보지 못했던 탄생날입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벌써 아버지요 뒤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혀 아버지요 기억하지 못하고 있고 전혀 찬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오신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아버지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아버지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때까지 참고 견딜 수 있는 능력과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들은 자꾸 아버지요 변해가서 더욱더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잊어버리도록 아버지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탄생을 찾아가는 저희들이 곧 중생하는 저희들이요 영원한 나라의 백성이 되는 저희들임을 감사하며 찬양하면 찬양을 하기를 끊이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아버지 오실 때는 아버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인 것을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명 반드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 주변의 가족들부터 시작해서 먼 아버지 나라의 백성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주님의 오심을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전하는 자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백이십일 자입니다. 우리 구주 나신 날 우리 찬양하면서 어, 봉헌 드리도록.